저도 지금 오늘 소개해 드리는 밸런스 포스처로 1년간 운동을 꾸준히 해서 몸이 너무너무 좋아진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밸런스 포스처가 아무래도 되게 섬세하게 공정을 한다고 제가 네네. 들었어요. 그래서 대량으로 생산이 되는 제품이 아닙니다. 네네. 그래서 수제로 정말 세세하게 하나하나 지금 만드는 거기 때문에 한정 물량으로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어요. 지금 밸런스 포스처 리포머부터 네네. 저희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네네. 그래서 현대인들 통증 하나 없으신 분들 없으세요. 어깨, 네네. 뭐 등, 그냥 뭐 어디든지 다 허리든지 다 맞아요. 통증 있으시잖아요. 네네. 근데 네네. 병원을 가고 마사지를 받는 것 자체도 내 시간과 돈을 또 투자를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꾸준하게 지속하기가 너무 힘든데 그렇죠. 정말 집에서 필라테스를 누리는 거잖아요. 그렇겠어요, 그렇죠. 효과를. 그렇죠. 그래서 밸런스 포스터를 정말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그래서 밸런스 포스터의 모양부터 한번 좀 소개를 해드릴까봐요. 네네. 자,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자. 여기가 베이스 패널, 네. 아치바 두 개, 네. 바디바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요 소재도 저는 네. 사실 이게 나무로 되어 있어서 네네. 너무 튼튼한 것 같아요. 제가 알러지가 있어요. 고무 알러지가 있고 플라스틱 알러지가 있어서 음, 플라스틱이나 네. 고무로 만든 다양한 기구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런 기구들을 음. 쓰지를 못해요. 자작나무에다가 고무나무 바. 네. 자작나무는 틀어짐이 가장 작은 나무이기 때문에 오. 자작나무 합판을 사용하고 있고요. 네. 고무나무 같은 경우에는 네. 얘가 다른 나무보다 탄성이 약간은 있어요. 그래서 네. 몸에 닿았을 때 굉장히 부드럽게 다가갈 수 있는 나무가 고무나무거든요. 음. 그래서 자작나무랑 고무나무를 사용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좀더 이제 스페지 텐데 날씨들이 네네. 그런 틀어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을 네네. 가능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음. 너무 궁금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피디님 영상 한번 띄워주시면 저희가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밸런스 포스쳐 하시잖아요? <laughs> 온몸이 다 풀어지기 때문에 네네. 정말 이뻐질 수밖에 없어요 오, 여러분 네네. 저 정말 1년 동안 열심히 밸런스 포스로 운동했거든요 네네. 네 리사님 자작나무 오 소재가 좋으네요 네네. 그쵸 정말 이게 오래 지속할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네네. 여러분들이 뭐 틀어짐이나 뭔가 갈라짐이나 네네. 이런 걱정 없이 사용하실 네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네네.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와 오늘 정말 운동 원장님 톡톡히 운동한 효과를 발휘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또 다이어트를 1년간또 열심히 했거든요. 네네. 근데 밸런스 포스처가 이 통증을 잡아주면서 몸까지 슬림하게 만들어주니까 네네. 저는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오늘 너무 많습니다. 네, 라고. 맞아요. 네. 아 지금 영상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연장님좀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어, 이 밸런스 포스처 리포어를 어, 필라테스 운동기구인 이 네, 포머 위에서 하는 네. 모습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뭐발아 풋바에다가 발을 올리고. 어깨를 풀면 네. 어깨가 조금 더 깊게 풀리고요. 아, 아까처럼 바디발를 사이에다가 두고 네. 운동을 하시게 되면 몸의 밸런스가 잡히면서 음. 코어 근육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돼요. 아, 배가 네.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럼 밸런스 네. 포스트의 기본적인 원리는 뭘까요? 포인트? 기본적인 원리는 음. 바디바를 중심으로 해서 척추를 네. 잡아주고, 네. 척추를 잡은 상태에서 몸이 바디바 위에 있기 때문에 네. 얘가 밸런스를 잡으면서 척추가 삐뚤어진 거를 잡아줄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네. 아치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치바라고 하는데, 아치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둥근 모양이 있어서 얘가 타겟되는 근육을 꼭 찍고 들어가요. 아, 그래서 근육을 네. 깊이 풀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아치바인 거죠. 네, 네. 와힐송님 20년도에 밸런스 포스처 구매 후 승모근 등 마사지용으로 사용 중인데 정말 잘 사용하고 있네요. 아, 예. 구입 추천합니다. 네, 네. 와 20년도에 제가 2020년도에 밸런스 포스처를 와디즈에서 네, 판매를 네, 네, 네. 시작했거든요. 그때는 진짜 네. 초창기여서 와디지에서 판매했다 판매하면서 네. 어, 이런 손잡이를 만들어 달라는지 네. 아니면 리포머랑 같이 음. 운동할 수 있는 기구로 만들어 달라 아. 아니면 홈트용으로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달라 아. 이런 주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네. 그런 주문을 다 받아들여서 요번에 아. 정말 새롭게 론칭을 이 자리에서 하게 된 제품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벌써 2년 전부터 네네. 지금 다들 효과를 보시고 원장님한테 계속 요구사항을 네네. 하셔서 지금 오늘 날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믿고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 또한도 제가 1년간 사용을 했지만. 그 전부터 사용하셨던 분들이 원장님한테 너무 좋아요 원장님 만들어 주세요 음. 그렇게 해서 지금 이 제품이 탄생을 한 거잖아요. 네네. 집에서도 기구 없이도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쵸. 네, 그렇 혹시 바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 영상이 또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아, 예, 바닥에서 음. 사용하는 영상 네. 준비되어 있어요. 네, 왜냐하면 집에서 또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네네. 궁금하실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센터에서 저렇게 사용을 하지만 네네. 집에서 또 집에서도 엄청나게 활용도가 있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바디바 있잖아요. 이 바디바로 발을 꾹꾹꾹꾹 눌러주잖아요. 네, 네. 세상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아팠는데 <laughs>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채영이 원장님이 아시겠지만, 부종이 네네. 심해요. 네. 그래서 부종이 맞습니다. 많으신 분들한테도 정말 추천을 드려요. 굉장히 발이 부어서 오셨는데, 네, 맞아요. 진짜 음. 이거를 하시면서, 다이어트 하시면서 제일 네. 먼저 잡은 게, 다리 부종. 맞아요. 먼저 잡으셨고요. 네. 그 다음에 살이 계속 빠지기 시작하시는데, <laughs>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매번 보실 때마다 오 소민 씨 네네. 이렇게 말씀해주셨는데 사실 저는 음. 지금 동영상 보시면은 네. 저런 용도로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아, 그쵸. 요즘에 어깨 뭉침이나 거북목 특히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그런 어깨 뭉침이나 거북목 하이이신 분들이 네. 저런 식으로 해서 케어를 하시면 병원이나 잡에 가실 일이 없으세요. 허, 정말 네. 집에서 여러분들 사실 병원을 가시잖아요. 사실 이제 약을 주시고 하는 게 치료가 사실 진통제 역할을 많이 해요 그래서 네네, 맞습니다. 사실 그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때만 이제 보통 이 없어지는데 네네. 근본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이 밸런스 포스처라는 그렇죠. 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이제 계속 사랑을 해주시고 네네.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도 계속 재등록에 많이 맞습니다. 일어나잖아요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해 주시는 제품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네네. 와 지금 이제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아좀 댓글로 소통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네. 장진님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1인 라운드 숄더에 너무 좋아요. 음. 와 장진님 저도 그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라운드 숄더도 되게 몸이 정말 매우 안 좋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근데 지금 정말 1년 동안 꾸준히 하다 보니까 네네. 통증도 없어지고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라운드 숄더도 심하고 어깨가 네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너무너무 아팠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냥 늘상 얘기를 하다가 그냥 이렇게 주무르면서 음. 얘기를 하는 게 정말 정말 음. 습관이었는데 밸런스 포스처로 어깨랑 등을 풀고 나니까 네네. 그게 없어졌어요. 완전히. 아 그렇죠. 너무 예. 좋아요. 저희 상세 페이지에 보시면은 찐 사용 후기가 있거든요. 아. 거기 진짜 아. 리얼 사용 후기이고요. 네. 그 기업 유튜버 네. 이신 분은 항상 목에 목 디스크를 하고 목 디스크를 하고 계셨어요. 보호대를. 네, 보호대를 하고 계시고 아. 한 달에 한 번은 병원을 네. 방문하지 않으시면 일어나실 수가 없으셨던 분이신데 아. 이 밸런스 포스처를 사용하면서. 네. 이 병원에를 안 가니까 어... 시간적인 세이브, 돈적인 세이브가 되면서 그쵸. 저한테 감사하다고 <laughs> 뭐 진짜? 날만 내면 뭘보내주세요 <laughs> 왜냐하면 여러분 진짜 경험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시 태어나는 기분이에요. 정말 네네. 내 몸이 이렇게 가벼웠었나? 늘 천근만근, 정말 아침에 눈 뜨면요. 저 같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침대에서 내려와서 땅을 디딜 때조차 이제 고통이 밀려오는 거예요. 발... 발바닥부터 시작을 해서. 근데 그런 것들이 없어지면서 내 몸이 정말 가벼워지니까 네네. 정말 삶의 질이 올라간다고 할까요? 맞습니다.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